제가 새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바로 불 슬라임이죠. 웅덩이 슬라임 같이 생겼는데 얘는 재, 이 재거든. 타다 만재. 이 딱 태우면 여기 재가 쌓여. 이 재 위에서 키웁니다. 지금 디엘씨 스킨이 씌워졌는데요. 굉장히 이쁘네요. 원래 빨간색이야. 빨간색인데 이게 악마 스킨이라고 하더라고. 어, 새로운 친구들이죠. 그래도 다섯 개 정도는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다섯 개. 이게 한 지역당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설치를 못할 거야. 한번 해볼까요? 어차피 여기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딱 나오면은 바로 볼 수 있는, 여기 나란히 설치하는 게 제일 이쁜 것 같기도 해. 원래 여기 설치하려고 했는데 여기 말고 차라리 여기, 여기다가 설치해 줄게요. 자, 드론 친구죠? 또 설치가 가능한가? 이제 못하지 않나? 아, 딱 제한 개수가 두 대, 두 대까지밖에 설치가 안 되네. 너는 과일을, 어, 정원에서 먹이 공급기로 공급해. 그렇다면은 이, 이 뭐냐, 이거 다위상 레몬을 수집해서 이것들한테 넣어주겠죠? 어, 얘하고 얘. 근데 이게 지금 딸기가, 뭐야, 얘 왜 너, 얘 너 나와 있니? 너 왜 나와 있으면 안 돼. 들어가 빨리. 아니, 내가 먹이를 이렇게 넣, 넣, 아우씨, 넣어줬는데 애가 왜 나와 있는 거야? 깜짝 놀랐네. 와, 따 큰일 날 뻔했다. 하하하. 드론을 한 대만 더 설치할 수 있다면은 좀 좋겠는데 나중에 설치를 할 수 있던가? 저 드론 업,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laughs> 어, 뭐야 너? 어, 왜 나왔대 이것, 이것들이 나오고 있어 지금. 미치겠네. <laughs> 제가 예상했던 일이 일어났죠. 땅에 떨어진 보석을 먹고 타르가 돼버리는 거. 음. 야, 돈 많이 벌었다. 이제 사만 원까지 벌었네. 사만 원 가지고 좀 업그레이드도 시켜줘야 되는데 업그레이드 한번 시켜줄까요? 음. 야, 여기 시크릿 스타일이 있네. 이제 이것들이 디엘씨 스킨들이에요. 아직 전부 언락은 안 됐죠? 뭐가 안 됐지? <laughs> 아직 슬라임들이 좀 더 남아있긴 한데 기본 애들은 다 모았지. 그, 더 남아있는 애들 걔들 스킨인가 보다. 어, 됐고. 메일도 와있네. 메일은 뭐 됐고. 자, 이제 기지를 업그레이드. 제 기지가 아니고 농장을 업그레이드 시켜줍시다. 농장은 여기 마일리지 클럽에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요. 객처자 일, 이. 이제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보상이 있어. 오솔길 추가라고 돼 있죠? 딱 구입을 해주면은 좀 바뀌어. 오솔길이 생겨. 어딘가에.
어디 생긴 거지, 근데? 여기 이건가? 아닌데, 여기 있, 원래 있는 건데. 아무튼 오솔길이 생겼다고 합니다. 음, 오솔길도 생기고, 베란다 추가. 베란다가 어디 추, 추가되는 거야? 한번 볼까? <laughs> 베란다. 베란다가, 아, 아무튼 추가가 됐어요. 내가 지금 못 찾고 있는 건가? 음, 베란다 추가가 됐대. 다음 색깔 같은 것도 추가가 됩니다. 여기 색깔, 기, 그, 기자, 기지를 하는데, 기지가 아니고 뭐냐. 그, 그 시기, 그 농장의 색깔 추가하는 거. 아치, 아치가 추가된대요. 아치, 아치. 이, 이건가, 이거 말하는 건가? 아치가 어딨어? 딱히 뭐 달라지는 거 없는데, 이, 이게 달라지는 거야, 지금? 이게, 이게 달라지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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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고 있죠? 영상 났네. 어, 슬라임 장난감 상점. 이거 좋지. 상급 슬라임 좋지. 마켓 링크. 보상. 어! 이거 업그레이드 해줘야지. 동굴 업그레이드. 이제 됐어. 이제 그만. 돈 너무 썼다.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제. 루비? 루이비통. 루이비통 좋지. 어, 간지나네. 아, 깜짝이야. 뭔가 했네. <laughs> 자, 꿀벌이의 엉덩이였잖아. 음. 장난감은 여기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 여기도 뭐 생긴 거 아닌가? 자, 장난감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건 누가 좋아하지? 어, 스트레스를 낮춘대요. 이거는 세이버 슬라임이 좋아한다, 좋아한다고 하고, 패션 포드를 입고 있는 슬라임. 아, 패션 포드. 슬라임, 슬라임들을 꾸미는 거죠. 동구리가 좋아한다고 하고, 만들어서 줘볼까? 일단 비치볼. 분홍 슬라임이 좋아한대. 큰 돌. 돌멩이 <laughs> 슬라임이 좋아한다고 하고, 실타래. 일단 고양이 거 한 개. 자, 이렇게 해서 고양이들아. 이 고양이들은 워낙 잘 지내서 딱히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먹이가 없어 이것들? 먹이 있는데? 내가 좀 더 넣어줘야 되겠다. 여기가 제일 무난무난하겠지. 여기 여기다가 설치해주자. 인디고 채석장. 이거는 이제 분홍 색깔 딱 설치하면 이제 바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아하하하, 이렇게. 아, 그래, 이걸 말했지. 어, 어, 힐링된다. <laughs> 자, 그 다음 한 개는 이제 숲에 설치해주죠. 이끼숲? 이끼숲은 이 위쪽에 텔레포트 장치를 설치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다 설치가 돼 있거든. 뭐가? 저, 저 양봉기가 설치가 돼 있거든. 여기다가 설치하자. 여기는 파란 색깔 딱 설치해 주면은 이제 바로 집에서 왔다 갔다 이끼숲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뭐 사원에도 설치하자. 여기도 설치해줘요, 한 개. 자, 회색깔은 사원 쪽에 딱 설치하면은 여기가 이제 인디고 채석장, 그 다음 여기가 숲, 이끼숲, 여기가 이제 사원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사원 쪽에서 나중에 그 오아시스 쪽으로 가는 또 포털을 한 개 설치를 해줘야 되겠다. 됐어. 설치해줘 이제. 제가 여기 포털을 만들어서 왔어요. 다음 마지막으로 설치할 곳이 바로 여기죠. 텔레포트 장치. 아, 집에 설치를 안 하고 왔구나. 뭐 바로 집에 돌아가서 설치하면 돼. 어, 아, 깜짝이야. 어, 집에 설치를, 저, 원래라면 집에 설치를 하고 왔어야 되는데, 뭐 여기서 와서 설치하면 되지. 음. 됐다. 이것으로 모든 지역으로 통하는 곳 다 연결을 시켰습니다. 자, 빨리 없애! <laughs> 빨리, 빨리 없애버려. 빨리 다 먹어치우라고 빨리. 옳지, 잘한다. 빠져나오면 나한테 맞아요. 근데 빠져, 빠져나오지 마. 음, 됐다. 한 마리 한 마리 나왔네. 야, 일로 와봐 너. 이거 여기 있네. 먹어 이거. 여기도 있네. 나한테 오지 말고. 뭐야, 살았어? 어, 어, 어. 이렇게 보니까 좀 불쌍한데 얘는 키워야 되겠다. <laughs> 음. 불쌍하니까 이 아저씨는 키워야지. 자, 이런 식으로 처리하는 방법이 있죠.
자, 대신에 한 마리는 갖다 버려야 되겠고, 여덟 마리가 딱 적당한 것 같아. 어, 나머지는 다 이것들 그래도 성격 포악해. 어, 성격 포악하다고 이것들. 에, 됐지 이제. 어, 개체수 조절도 했고, 한 지역에다가 두 개, 두 가지 슬라임들, 두 가지 우리의 슬라임들을 가둬서 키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 두 개, 저기 두 개, 다 두 개씩, 이제 딱 두 개씩이 맞는 것 같아. 관리하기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세 개씩 하니까 이 좀 먹을 게 부족하네, 애들. 어, 먹을 게 부족해. 여기 끝났고, 저게 끝났고. 그 다음 이 종류, 음식의 종류 같은 경우에도 한 지역당 한 가지 종류, 뭐 채소라든가 야채라든가 고기라든가 그렇게 키우는 게 왠지 맞는 것 같아. 어, 이제 플로트 그만 팔고 정제소 링크에 넣어버려. 자, 기지도 업그레이드 한 번만 더 해주자. 기지 업그레이드를 한 번만 더 해주겠습니다. 장식품 보관함 이런 것도 있었나? 이건 만원씩이나 하네? 이거 몇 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 이십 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자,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대충, 어, 제 농장은 거의 꾸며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업그레이드를 뭐 제가 저기 있네? 해줘야 되는데, 얘 그거 아니야? 세이버 슬라임? 얘 해결해주면 세이버 슬라임 줄 것 같은데 해결, 해결해주자. 일단 그건 해결해주는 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 다음 지역도 뚫어서 새로운 슬라임들도 만나봐야겠지. 음, 뭐 세이버라든가 퀵실버라든가. 아, 지금 할까요? 당근하고 딸기하고 이거 다 있잖아. 다 있는데 중, 다 있는데, 어, 다 먹이로 줘버렸네. 남은 거 없어? 이거 네 개 하고, 이거를 해결해 줬어야 됐나? 기억이 안 난다. 그것도. 딸기, 딸기는 가지고 있고, 당근은 여기 있거든? 당근도 주고. 다양하게 키우는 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너무 다양하게 키워도 안 좋은 것 같아. 어차피 먹이 공급기에는 한 가지 종류밖에 들어가지 않아서 이 드론들이 일할 때는 썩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한 개 넣고, 하나 둘 셋 넷 넣고, 하나 둘 셋 넷. 됐다. 닭을 주네요. 방사능 플로트. 메일도 왔고. 자, 메일을 읽읍시다.
어, 이제 와라고 하네. 와라고 하네. 텔레포트를 활성화시켜 놨대. 자, 이런 식으로 퀘스트를 하면은 이 새로운 지역이 활성화가 됩니다. 물 암탉을 주네요. 그리고 이거 넣어놓고 가야 되겠다. 여기 오른쪽에 됐네. 여기 딱 들어가면은 자, 이 세이버 슬라임이 있는 오구엔의 휴양지가 딱 돼 있죠. 여기서 또 미션을 해갖고 여기 언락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또 엄청난 노력이 필요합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말하고 있죠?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늙었다고? 음. 한마디로 이거 찾아서 이거 넣어주면은 이걸 준다는 거야. 이게 보상이 가면 갈수록 좋아질걸. 나중에는 여기 언락도 되고 새로운 업그레이드 같은 것도 언락이 되고. 아무튼 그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